자, 여러분 정말 반갑고요. 어, 이번 행사는 여러분 취지를 아시겠지만 로마에 가면 로마법, 숲에서는 임산물. 맞죠? 네. 그리고 임산물 우리 건강을 지키는 아주 좋은 식재료임에도 불구하고 산에서는 항상 바베큐, 삼겹살, 이왕이면 드셔도 임산물을 활용해서 드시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저희들이 이런 행사를 준비했고요. 자, 이번 행사는 오늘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다섯 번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를 그래도 준비해 주신 박종훈 산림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예. 청장님, 정말 오늘 참가한 멤버들 보셨죠? 네, 네.
예, 예. 저희 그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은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업인들 온라인 오프라인 그 판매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우리 제 스승님인 이기진 우리 본부장님하고 임산물을 활용한 그 음식물 문화를 좀 우리 동아일보 채널 A하고 함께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저희들이 참석하신 분들은 사실은 우리 이기진 본부장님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금년도 동해안 우리 저 안동 산불에서 혁혁한 성과로 우리 저 산림청의 어떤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신 우리 공중진화대, 산림항공본부 여러 가지 산불에 고생하셨던 같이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임업 현장에서 항상 임업 소득도 낮은데 우리 임업 분야에서 우리 국가경제에 기여를 하고 하시는 임업 후계자분들, 그리고 일부 우리 임산물에 관련된 여러 가지 우수 고객님들 이렇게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뭐 코로나 아직 마무리는 안 됐지만 항상 건강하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 충청도 촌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걸 잘 못해서 작년에 우리 스승님으로 모시고서 음식을 배워서 아, 조금 이렇게 해보는데 애석하게도 제 음식 솜씨가 우리 집사람 솜씨를 못 따라가서 제가 뭘 하려고 해도 <laughs> 그, 그 가끔 이제 임산물을 가지고 하는데 어, 그렇게 뭐 조금 뭐 레시피가 굉장히 복잡한 그런 요리는 못 하고요.
자랑하시는 겁니까, 지금?
간단간단한 것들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제 중요한 예산은 이제 임업인이라든가 관련 분야들하고 이게 소통을 해서 우리가 혹시 그 예산 요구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놓치는 부분이 없지 않도록 소통하고 그 안을 마련하는 거고, 현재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뉴딜 정책을 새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추진단을 구성을 해서 K-Forest라는 그 new title로 해서 새로운 산림 정책을 좀 마련을 해서 금년도 예산할 때부터 반영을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임산물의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앞으로도 집에서, 댁에서, 야외에서 임산물 아니면 못 드실 정도로 화려하게 요리 관습하게 될 강명수 셰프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날씨도 참 좋고 좋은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하니까 어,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흥분되고 좋네요. 저희 이제 오늘 어, 산에서 나는 임산물 가지고 세 가지 요리를 할 건데요. 첫 번째는 마를 넣은 참나물 샐러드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표고버섯, 요즘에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 표고버섯을 듬뿍 넣고 어, 큐브 스테이크 만들 거고요. 그리고 산에서 나는 과일인 오미자 가지고 음료 하나를 만들 거예요.
가장 오래 사셨던 왕이 사 센티미터 정도 썰면 너무 두꺼우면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 써줍니다. 자르고 있습니다. 우리 강명수 씨
위생 비닐장갑 많네요.
기름을 두르고 자, 아, 그러니까 작살을 내놨어. 작... 자, 이 공기를 넣으세요. 그 마늘 좀 아까 말씀하신 드지 마세요. 아, 드시지 마세요. 도마에 꺼내놓으세요.
그러니까
네, 털으시고 털어서 도마에
산에 사는 거라서 특히나
그리고 후라이팬 불 켜주세요. 후라이팬 세 방울 정도 만들면 네 방울. 바닥
기름 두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불, 불 좀 더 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거 안 단 부분이
꺼내놓으신 거 위에다가 소금 있잖아요. 소금을 솔솔 뿌려.
우리 임산물 좀 많이 홍보 좀 해주셔요. 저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우리 산에서 나는 임산물 많이 이용해서 음식, 주 메뉴로 활용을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누구 제자인데 그러면은 누구 제자? 자, 지금 그 용기가 좀 좁다, 작다 생각하시는 분은 아, 올려놓으셔서 어, 그럴수록
함평 해보의 유소명입니다. 부계자.
예, 저는 임업후계자 보성에서 온 나양수입니다.
네.
서동술입니다.
저희는 보성에서 그 동구 국화 꽃을 키워서 꽃차를 만들고 매실을 친환경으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지금 굉장히 특이한 경험을 했는데요. 이 말을 이렇게 분말가루에 묻혀서 바로 이렇게 부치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포레스트라는 그 레스토랑에 대회에 와가지고 배우는 게 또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자, 양파하고 파프리카 썹니다. 취향대로 쓰세요. 파프리카, 양파, 파프리카,
우리 벌교 마동 국화마을 나양수 찾아와 주세요.
양파나 파프리카를 똑같은 모양으로 쓰는 게 좋, 작살을 내놓으시는데요.
환영합니다.
아, 여진 먹으라고.
난생 처음으로 샐러드도 만들어봤고 임산물을 가지고 요리도 처음 해봤습니다.
자, 이제 말 선택했으면, 자, 어, 예, 포장용기에 담아서, 용기에 담아서 뚜껑 덮으세요. 덮어, 덮어.
식감도 좋고 청정 임산물로 하니까 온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금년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임업인들이 산나물, 어, 고로쇠, 여러 가지 임산물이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좀 판매가 부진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자, 이 부 스테이크, 스테이크 들어갑니다. 자, 이 부 스테이크, 스테이크 재료 앞에 갖다 놓으세요.
그래서 우리 임산물 가지고도 건강하고 굉장히 맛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동아 A채널하고 그렇게 해서 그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청정 임산물 가지고 하도록 하는 건데 앞으로도 매년 좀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스테이크 요리 들어갑니다. 배고프셔도 좀 참으세요. 좀 이따 배고프실 때 드셔야 이렇게 음식이 맛있기 때문에 시작하거든요. 맛없으면 안 되잖아요. 저희도 요거도 먹으니까.
그 모습 그대로 세팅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거기 숲속 요리교실 포레스토랑 첫 번째 순서인데요. 오늘 덕유산 숲속 야영장 피톤치드가 물씬 풍겨나는 야영장에서 요리교실을 해보니까 환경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나 거기 산림청장님도 참석하시고 또 올해 산불 조심 기간에 오월 십오일에 종료가 됐지만 산불 방지를 위해서 애쓰신 분들, 공중진화대, 산불 진화대원, 또 항공 조종사분들, 정비사분들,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 하루 산림 치유도 받고 어, 본인의 거기 스트레스를 훨훨 날려버리는 그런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간호사 한 분 팀이 오셔가지고 그동안의 노고가 좀 녹아내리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 임가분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어려우셨는데 임산물 요리로 해서 임산물 좀 홍보가 됐고 또 이쪽 잣나무 숲속 안에서 임산물을 좀 판매도 하고 해서 나름대로 홍보 효과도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저희 임산물 많이 좀 애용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이제 오늘 산에서 나는 임산물 가지고 세 가지 요리를 할 건데요. 첫, 첫 번째는 마를 넣은 참나물 샐러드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표고버섯, 요즘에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 표고버섯을 듬뿍 넣고 어, 큐브 스테이크 만들 거고요. 그리고 산에서 나는 과일인 오미자 가지고 음료 하나를 만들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보시면 테이블에 행주가 전부 있을 거예요. 어, 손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저쪽에 가셔서 손도 닦으시고 행주 빨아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재료 저희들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요리 들어갈게요. 어, 스테이크 재료는 왼쪽 오른쪽으로 좀 이렇게 빼놓으세요.
일 차 요리하고 이 차 요리를 이렇게 구분해 놓으시면 어, 재료가 혼돈이 되지 않고 어, 괜찮아요.
꺼내놓으신 거 위에다가 소금 있잖아요. 소금을 솔솔 뿌려서 한번 드셔보세요.
썰면 너무 두꺼우면 그러니까 적당히 그래서 그러니까 작살을 내놨어, 작살을 아주. 그죠? 작살을 내놨어요. 봉지에 고기를 넣으셔서 한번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맛있습니까? 맛이 붙이지 마세요.
음.
아니, 반은 여기 녹말가루에다 넣어.
그러니까 반 얼마 어떻게
반.
녹말가루 털으세요. 털으시고 털어서.
특히나 불 레버 당겨가지고 불 켜주세요.
네, 불 켜주시고 후라이팬 불.
기름 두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 올릴 거.
어, 불 켜져 있어, 켜져 있어. 잘 조심해서 보세요. 조심했을 때 얘기해서. 어우, 어우, 이게 다 안 됐는데 저거 뒤집어 주시고.
완전 셰프.
이게 그 기름을 녹기 때문에 이게 녹말가루.
너무나 예쁘게.
팔십 퍼센트가 이면 또 뭐 짜장면 지금 아이들 드시면 안 됩니다. 지금 드시면 화천장.
천천히.
얼른 좀 도와주세요. 얼른 좀 도와주시고, 예, 여기서 시간 끌으면 안 됩니다. 예.
어떻게 이걸 다 묻히셨어요? 원래 두 가지.
아이들이 평소에 요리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아이들 셋 키우다 보니까 벅차가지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해주게 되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이렇게 요리를 하게 돼서 되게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용기 바닥에다 한번 깔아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줄기를 다 쓰시면 안 되고.
그 다음 잎사귀 부드러운 것만 좋아하시면 잎사귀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호진이하고 이렇게 요리를 해보니까 하면서 못했던 대화도 하고, 그리고 이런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하니까 또 이게 집이 아닌 다른 장소에서 하다 보니까 웃음도 나오고 <laughs> 그리고 재미도 있고 <laughs> 그리고 맛도 좋고, 아, 너무 흐뭇한 시간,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고 아빠랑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오.
그리고
좀 작게 드시려면 작게 드시는데 보통
아, 또 집에서 하는 게 다 다르게 숲에서 하니까 더 재밌습니다. 예, 제가 직접 하고 있어요.
아, 식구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재미있고 어, 집에서 하는 거랑 많이 달라요.
힙질 있으니까 여기 굵게 상당히 질게.
공기가 너무 좋아, 좋은데 또 마스크 쓰는 게 좀 안타까움이 있지만 참 재밌는 즐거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작게 썰으시면
네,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늘어나서 저희 좀 많은 참석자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같이 이렇게 즐겨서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요.
음. 송이버섯을 쓰실 건데요. 송이버섯은 어, 밑둥을 깡통 자르지 않고요. 밑둥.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가장 오래 사셨던 왕이 누굴까요?
넣고 여기도 넣고.
살짝 드세요.
아, 소리 좋다. 나 먹고 싶다.
오, 맛있겠다.
레시피 한번 봅시다. 레시피.
평소에 집에서 요리를 잘 해줘요.
맛을
저희 부모님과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음식도 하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휴양림도 구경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산림청 산림항공본부 소속으로 산불 주관 기관인데요. 산불 발생 시 제일 먼저 저희가 출동해서 산불을 진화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저는, 저는 그 공중진화대로서요. 현장에 투입해서 진화선이나 뭐 방화선 구축을 하고, 예, 헬기가 들어오면은 헬기 그 헬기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깨지지 않게, 깨지지 않게.
탄산수 있을 거예요. 근데 탄산수 한번 확인해 주세요.
우리 산림, 박종원 산림청장님이
그래서 우리 임산물 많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원래 처음에 있었던 그 모습 그대로 세팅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우리 저 채널 A에서 우리 임산물 홍보를 위해 가지고 이런 프로그램 마련해 주셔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오늘 그 다 참여해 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저기 앞으로도 어 이제 대관령, 또 남해 편백, 희리산, 뭐 유명산에서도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앞으로 행사가 이제 성공적으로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청년들 많은 부탁 좀 드리고요.
예, 아 오늘 너무 셰프님도 그렇고 너무 이렇게 진행이 깔끔해서 우리 맑은 잣나무 숲에서 만든 그 임산물 음식이 우리 한 십 년은 젊어지게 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이 걱정했던 것과 달리 잘 따라와 주셨고요. 또 지금 혹시나 저희가 칼하고 불을 다루는 거라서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사고 없이 잘 끝나서 다행이에요. 평상시에 좀 집에서도 음식을 해 드시는 거 아닌가 싶게 초보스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오늘 했던 걸로 집에 가셔서 어 뭐 다른 임산, 여러 가지 임산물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평상시에 드시는 음식, 음식에다가 항상 넣어서 편하게 드시면은 이게 편한 식재료니까 그렇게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임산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수비! 간다!